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지수 상승을 주도한 것인데, 특히 엔비디아는 여러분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를 또 했죠. 무려 십육 퍼센트 상승이라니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에 뭐 미국 삼 대 지수도 상승으로 출발한 뒤에 점차 상승폭을 확대를 또 했죠. 주로 에이아이 관련 종목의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적인 지수 상승으로 나타났고요. 여기에 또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 역시 현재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만 좀 잘 마무리하시게 되면 여러분 또 오늘 주말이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무리하지 마시고 금요일 좋은 결과 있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EDGC 종목인데 여러분, 자, 이 종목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최소 하시는 분들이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예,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확실히 좀 세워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이월달 가기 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EDC 종목, 자, 고점에서부터 하방 흐름으로 쭉 미끄러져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죠. 그러다가 이제 길게 횡보하는가 싶었더니, 자, 일월 이십오일에 한번 저점을 찍었죠. 다시 한번 이렇게 핸들 가운데 핸들링 하고 있죠. 캔들을 붙여가는 가운데 가던 흐름이었는데 오늘 갑작스럽게 자, 이렇게 아랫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오늘 종가 마감 일단 했습니다. 무려 지금 오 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급등을 한 거고요. 다시 한번 오백 원 선 회복을 했습니다. 특히 지금 이디지씨가 바로 뭐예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추진하면서 이 경영권 매각 소식에 나선다. 그러니까 경영권 이슈가 터진 거죠, 한마디로. 이 소식과 더불어서 바로 주가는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 투자자 및 유증 규모는 확정 전이겠지만 기존 최대 주주 지분을 아마 뛰어넘는 그런 수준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의 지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나 오늘 여러분 마무리가 오늘 세력이 상위의 물량 가져간 것만 무려 칠백에서 팔백만 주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음 주에 당연히 동전주에서 지폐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경영권 양도 정말 좋은 판단이죠. 대주주 및 관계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 프로 중에 절반이죠. 약 사천만 주가 거래되었으니까 완전히 손바뀜 되었고요. 이미 초저가에서 손절했던 사모펀드도 자, 사백 원 초반 가격에 다 털려버렸고, 사실 그동안 시달렸던 개미 투자자들도 거의 대부분 대량 큰 손실 보고 털, 털려버렸고요.
대부분 또 악성 매물 정리되었으니까 이제부터는요, 정말로 진짜 기술력 있는 회사 제대로 키울 수 있는 큰 기업에 좀 인수가 돼서 발전하게 된다면 충분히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진짜 오랜만에 회사가 결단을 잘 내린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매각 인수하는 회사는 아마 업종 특성상 유명한 회사일 것 같고요. 보통 인수할 때는요, 이런 시너지 극대 효과를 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느 회사일지 그거 정말로 궁금한데요. 이제 시총도 얼마 여러분? 육백억대에 불과하지 한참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주가는 결국 중요한 게 지금 아니죠. 뭐가 중요해요? 거래량이 중요합니다. 월요일 당연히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 관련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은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지껏 EDGC 종목을 여러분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 목표 그 적정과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주말을 보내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면서 이슈가 될 수 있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 이젠 아닙니다. 확실하게 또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여러분 하셔야지만 더 이상의 마이너스 손실을 줄여가면서 반대로 플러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EDGC 종목 정보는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이 번호로요. 이디씨에 이디라고 앞에만 따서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지 않도록 충분한 소통 그리고 시적절한 이 피적절한 여러분 뭐예요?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EDGC 종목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요. 이디라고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EDGC 종목으로 돌아와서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전환사채 주식 전환도 함으로써 부채도 지금 육십이억 정도를 줄였습니다. 자, 이런 또 이슈도 하나 나와줬고, 오늘 결정적으로 어떤 이슈였어요? 바로 경영권 매각 관련해서 한마디로 경영권 이슈가 터진 거죠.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추진하겠다라는 소식에 오늘 급등세를 보여준 겁니다. 그럼 이날 한 매체에 따르면 자, 이디지씨는 최근에 이사회를 열고 경영권 이전을 포함해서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실시하기로 의결을 했고요. 특히 의결이 중요하겠죠. 왜요? 의결 뜻이 뭐예요? 결국 결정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삼자 배정, 자, 유증 상한가는 절대로 볼 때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통 최소 삼에서 오 연상 한 정말 귀중한 재료거든요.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자, 이렇게 여러분 오 거래일 만에 또 급등하면서 오백선 이미 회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이 매각 방식 자체가요, 지금은 신주 발행을 통한 삼자 배정 유상증자인데 기존 발행 주식이 한 삼십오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매각 주관사를 선정한 뒤에 국내 주요 금융 자문사들한테 입찰 제한 요청서죠. 바로 알이에프, 아, 알에프피죠. 네. 를 발송한 상태인데, 지난 이천십팔 년도 코스닥에 상장했던 이지씨는 여러분 이제 기술특례 제도에 아마 세전 손실 유예, 상장 후에 삼 년 유예가 끝난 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유동성 리스크를 겪어서 이 경영권 매각이 가능한 유증을 진행하겠다라는 것은 풀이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앞으로 나와줄 것인지 어느 탈, 타이밍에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사실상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세를 타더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어요. 또 이게 마음이 한편으로 흔들릴 수도 있고요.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그 얘기는 뭐다? 지금 당장 여기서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도 되고 판단이 좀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무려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로 크게 급등한 자리로부터요. 내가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지 이 대응 방법이겠죠? 그리고 또 세력들이 개입을 분명히 합니다. 왜요? 이제 본격적으로 올릴 타이밍이거든요. 고점에서 내리고 나서 횡보 있다가 바로 이렇게 올라갈 타이밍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세력의 매동이라든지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볼 게 정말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확실하게 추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더 크게 들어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추세를 유지할 수도 있고요. 아, 물론 여러분 올라갈 때는요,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일자로 간 주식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뭐가 중요하냐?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EDGC 여러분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이디라고 보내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이제으로 뭐 하시면 돼요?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을 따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들을 확인하는 대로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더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주말이잖아요. 주말 잘 보내셔서 올 한 해 이 대박 나시는 한 해 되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월달 가기 전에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하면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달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